이 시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구약성경 욥기서 37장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갖고 있는 성경책으로 구약성경 798쪽에 있습니다. 욥기서 37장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 제가 갖고 있는 성경으로는 구약성경 797쪽에서 8쪽 사이에 있는데요. 욥기서 37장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 구약성경 다 찾으셨습니까? 아직 못 찾으신 분 계신데 우리 옆에 분 한번 같이 찾아주시겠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구약성경 797쪽에 있습니다. 욥기서 37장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 다 찾았으면 우리 한 절씩 교독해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1절 말씀 읽겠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내 마음이 떨며 그 자리에서 흔들렸도다.
하나님의 음성 곧 그의 숨에서 나오는 소리를 똑똑히 들으라.
그 소리를 천에 펼치시며 번갯불을 땅끝까지 이르게 하시고,
그는 물에 음성을 발하시며 그의 위엄찬 소리로 천둥을 치시며 그의 음성이 들릴 때에 번개를 멈추게 아니하시느니라.
우리 다 함께 5절 합독합니다. 시작. 하나님은 놀라운 음성을 내시며 우리가 헤아릴 수 없는 큰 일을 행하시느니라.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과 사귀는 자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눌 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으로 간절히 소망을 드리겠습니다. 말씀을 나누기 전에 이 부족한 종이 하나님 앞에 도와달라고 잠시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이 귀한 예배 자리를 저희를 불러주셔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부족하고 연약한 나약한 종이 감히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말씀을 두고 섰습니다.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에게 무슨 말씀을 전해야 될지 하나님 종의 입술을 붙잡아 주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종의 입술을 통해서 전해지는 하나님의 말씀에 아멘 아멘으로 화답하는 저희들에게 도와주시옵시고, 말씀을 듣는 데 방해는 사탄마귀 틈타지 못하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심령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오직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게 하게 하시고 귀에 있는 자는 들으라고 했사오니 아버지여, 이 시간 우리들에게 들을 길을 열어주셔서 이 시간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들려지게 하게 하시고 주신 말씀 마음판에 새겨서 이 어둡고 험난한 세상 나아갈 때 언제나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귀한 말씀으로 은혜를 덧입혀 주시옵소서. 오늘 시간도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심을 믿사옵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요새는 목사가 너무 많죠? 아니에요? 목사님 그러면 다 쳐다봐. 누가? 남자. 요새는 여자들도 많더라고요. 여자 목사들도. 어디 지나가다가 목사님 그러면 많이 뒤돌아보더라고요. 권사님 해도 그렇고 장로님 그래도 그렇고 너무나 직분들이 높은 분들이 너무나 많은 것 같아요. 교회 안에서도 그러죠. 권사님 부르면 우리는 교회는 조그마니까 몇 번 안 쳐다보지만 저기 큰 교회 가서 권사님 그러면 다 쳐다봐요. 이 직분을 너무나 소홀히 여기는 것 같습니다. 이 직분은 사람이 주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줘야 해도 불구하고 직분을 돈을 받고 주는 교회들도 많죠. 어떻게 보면 직분을 팔아먹는다고 할 수 있는 그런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느 날 목사님이 고속도로 휴게소 화장실에 급한 일이 있어서 앉아 있는데 옆에서 어떤 사람이 큰 소리를 인사를 하더라는 것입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그래서 혹시 아는 사람이 날 받는가 보다. 그래서 얼떨결에 아, 예, 안녕하세요 라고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속으로 목사는 화장실에서 일을 보는 것도 사람들이 알아보는구나 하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옆에서 또 이런 말이 들리답니다. 목사님 점심 식사 하셨어요? 그러자 아닙니다. 볼일 보고 나가서 식사 예정입니다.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잠시 후 잠잠하더니 조용한 목소리로 다음과 같은 말이 들리다는 것입니다. 뭘까요? 목사님 이제 그만 전화 끊어야겠습니다. 어떤 이상한 사람이 자꾸 역한해서 말대답을 하고 있네요. 그래요. 워낙 목사님들이 많다 보니까 자기를 부르는지 남을 부르는지 모르고 대답하다가는 이렇게 이상한 사람이라는 취급을 당하는 그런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시간에 찾으시고 부르실 때는 우리는 바로 예라고 대답하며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그러나 마귀와 세상이 부를 때는 어떻게 해야 되죠? 나는 예수님과 함께 죽은 자요 라고 하면서 나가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죠. 마귀 앞에, 사탄 앞에서는 그들을 쫓아가서는 안 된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부르시는지 마귀가 부르는지 잘 분별할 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지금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음성을 온전히 분별하고 계시는지요? 욥기서 37장 2절 말씀에 이렇게 말하고 있죠. 하나님의 음성, 그 입에서 나오는 소리를 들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탄 마귀의 소리를 듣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는 소리를 들으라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 시대는, 지금 이 시대는 어떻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부를 때는 못 들은 척하고 사탄 마귀가 부를 때는 이해하고 쫓아가죠. 세상 것을 즐긴다는 것이죠.
코로나로 인하여 우리 한국교회가 예배드리기가 점점 어려워져 가고 이 시대가 교회를 멀리하고 또 정부에서는 교회를 말살하려고 하고 점점 어려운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이 어려운 시대일수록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의 부르심을 귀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누가 가지 말랬다고 안 가고 누가 가랬다고 허락한다고 교회 가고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가라면 가고 하나님이 가지 말라면 가지 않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으로 간절히 소망을 드리겠습니다. 세상에서 좋은 친구를 얻는 것은 인생의 귀중한 재산이 된다고 말할 만큼 친구를 사귄다는 것은 값지고 의미 있는 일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더군다나 하나님과 친구가 된다는 것은 더욱 놀랍고 값진 일이 아닐 수가 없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구약시대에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요. 그가 얼마나 하나님을 잘 섬기고 하나님과 가까이 지냈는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뭐라고 삼았느냐? 친구라고 하나님께서는 부르셨습니다. 친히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에 관해 저 사람은 나의 친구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들을 때 그 사람이 부럽게 느껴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한 그대로만 한다면 우리도 하나님의 친구가 될 수가 있는 것이죠. 어떻게 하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우리를 당신의 친구라고 우리를 불러주지 않으셨습니까? 죄로 인해 죽었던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땅에 사람의 몸으로 입고 나오셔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예수님, 아무 죄도 없으신 우리를 이 땅에 오셔서 죄 가운데 죽었던 우리를 친구로 불러주시고 당신의 자녀로 우리를 삼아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나님과 사귀는 자가 될 수 있을까요? 우리가 하나님과 사귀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은 전적으로 신뢰해야 하는 것입니다. 친구 간에도, 세상 친구 간에도 마찬가지죠. 친구가 친구를 신뢰하지 못한다면 그 친구 관계는 오래가지 못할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했습니다. 참된 벗은 서로 믿고 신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그의 어릴 적부터 살아오던 고향 땅과 자기 집을 떠나 낯선 땅으로 가라고 지시할 때 아브라함은 어디로 가야 하는지도 모르고 또 고향을 떠나며 얼마나 많은 고난을 겪어야 하는지도 모르면서 그는 오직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떠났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그만큼 신뢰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아마 저 같았으면 그랬을 거예요. 나보고 고향을 떠나 내가 가라는 곳으로 가라고 하나님께서 만약에 그렇게 지시한다면 저는 물어볼 거예요. 왜 내가 가야 합니까? 이렇게 사람들이 많은데 왜 하필이면 나보고 가라고 합니까? 저는 그렇게 물어보고 싶어요. 왜요? 아브라함이 가는 그 길 앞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아무것도 모르고 잖아요. 그런데 오직 하나님이 신뢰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는 떠났던 것입니다. 여러 해가 지나 아브라함은 나이 많아 늙었지만 스라의 자식이 없어 마음속에 슬픔을 지니고 그는 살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주시겠다 약속하셨죠. 아브라함은 그 약속을 꼭 믿었습니다. 그리고 때가 되매 하나님과 아브라함과 사라 사이에 이삭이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기가 막히게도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말하죠. 100세에 얻은 그 소중한 아들, 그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고요. 하나님께서는 그 아들의 허리에서 한 금이 나올 것이라고 약속한 바 있었는데 이삭이 죽으면 아브라함의 씨가 없어지는 난감한 처지에 이를 텐데 이런 지경에서도 아브라함의 믿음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왜? 하나님을 어떻게 했기 때문에? 신뢰했기 때문에. 아브라함의 믿음대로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셨고 아브라함이 온전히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바쳤던 아들 이삭에게서 한 민족이 태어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들에게 약속을 주시고 그 약속을 이행해 주십니다. 그러나 그 약속이 우리의 생애도 이루어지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는 오래 참고 기다리고 전폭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한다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을 분명히 지켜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곁을 떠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산다면 하나님은 언젠가는 우리와의 약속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약속이든 말씀하신 것은 어기는 법이 없는 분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눈으로 보기에 틀린 것 같고 나의 기대에 어긋나는 것 같아도 끝까지 기다리며 참고 견디며 신뢰해야 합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신뢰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또한 아브라함을 신뢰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18장 19절에 보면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신뢰할 수 있어야 친구의 관계가 더욱 돈독해지고 깊어지는 것입니다. 짝사랑이 아니라, 짝사랑은 뭐예요? 나 혼자 사랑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나를 혼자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과 가까이 한다면 우리 하나님의 약속은 꼭 지켜줄 것입니다. 그리고 늘 대화가 끊어지지 않고 서로 교제해야 합니다. 왜요? 하나님과 사귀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야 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가까이 나가는 뭐예요? 바로 기도인 것입니다. 아브라함과 하나님은 항상 함께 걷고 함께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죄악으로 관영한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하기로 작정하시고 창세기 18장 17절에서 말씀하시기를 나의 하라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고 하시면서 그의 계획하신 바를 아브라함에게 숨김없이 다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친구 대하듯 서로 깊은 속을 이야기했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불러 하나밖에 없는 외아들을 제물로 바치라고 하셨을 때 아브라함은 이 일을 제기하거나 주저하지 않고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했습니다. 또 하나님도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브라함과 우리 모두를 위해 희생 제물로 내어 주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만일 하나님이 벗이라면, 여러분이 하나님이 벗이라면 전적으로 하나님을 위해 봉사하며 섬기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분을 위해 섬기며 봉사한 이상으로 더 크고 더 좋은 곳으로 우리를 축복해 주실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사랑하는 아들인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사 십자가의 죽기까지 우리를 위해 희생하신 하나님의 크신 사랑에 감격하며 감사를 할 줄 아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과 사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보장은 무엇일까요? 먼저 절대 안정을 보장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15장 1절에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아, 두려워 말라. 나는 너의 방패요 너의 지킨 큰 상급이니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방패로 삼고 살았던 것이죠. 그러므로 그가 부자로 많은 원수들 가운데 살면서 많은 위험을 만났지만 아브라함은 절대로 안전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를 돌봐주시고 그와 함께 하셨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똑같은 약속을 오늘 이 시간에 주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기만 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해 주십니다.
보이지 않는 임재로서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들을 돌보고 계십니다. 어머니가 어린아이들을 돌봄과 같이, 목자가 양떼를 돌봄과 같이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시간에도 우리의 모든 형편을 아시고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를 지켜주심을 믿으시길 주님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이사야 41장 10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손으로 너를 붙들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두 번째, 우리에게 보상한 것이 있죠. 한번 넘겨주시겠습니까? 완전한 보상을 보장합니다. 시작! 완전한 보상을 보장하십니다. 아멘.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따랐으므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번창하게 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친구에게 결코 실망을 주지 않으셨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아브라함 같이 축복 가운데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큰 민족을 이루겠다고 했지만 아브라함이 죽을 때까지 그는 겨우 아들 하나와 손자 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400년 후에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애굽 땅에 있을 때에는 그 수가 바닷가의 모래처럼 많다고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참으로 큰 민족의 아버지가 되었고 그 가운데서 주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하신 것입니다. 한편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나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라고 창세기 15장 1절에서 말씀해 주셨지요. 아브라함과 조카 롯과 사이에 다툼이 생겼습니다. 그들의 가축과 종들이 너무 많아서 함께 살기가 어려웠기 때문이죠. 그래서 종들끼리 자주 싸우게 되니까 아브라함이 롯에게 말하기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롯아, 우리 앞에 넓은 땅이 있지 아니하냐. 네가 마음대로 선택해 가거라. 나머지를 내가 가지 마라고 했을 때 롯은 물욕에만 눈이 어두워서 기름진 땅을 택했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척박하고 메마른 땅을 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마 그때 상황을 본다면 아브라함과 그의 가축들은 다 굶어 죽을 수밖에 없어 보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20년 후에 아브라함은 큰 부자가 되었고 롯은 무일푼의 신세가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참으로 하나님을 친구로 사귀며 충성스럽게 따르는 사람은 결코 실망을 당하지 않는 것입니다. 다윗이 시편 37편 25절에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죠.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 자손이 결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라고 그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자신을 경외하며 친근히 하는 의인의 삶을 책임지시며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삶 가운데 물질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하나님 앞에 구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와 무엇인지 다 알고 계십니다. 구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이 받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구하지 않기 때문인 것입니다. 구하긴 구하되 나의 욕심을 위해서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구하는 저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6장 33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른 무엇보다 하나님을 우선을 두고 하나님과 사귀며 하나님을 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완전한 보상을 베푸실 걸 믿으시기를 주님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믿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완전한 보상을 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띄워주시겠어요? 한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영광스러운 미래를 보장하십니다. 우리는 말할 때나 걸을 때나 같이 생활할 때 어떤 친구를 가까이 하면 반드시 그 친구를 닮게 되어 있습니다. 그 부모의 그 자식이라는 얘기 나오죠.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식이 문제가 되는 자식은 없습니다. 부모가 문제가 있기에 문제의 자식이 있는 거지 절대 자식이 먼저 문제를 일으키는 가정은 없습니다. 모르겠습니다. 제 생각이 틀린지 모르지만 저는 지금까지 지내오면서 제가 느낀 거는 그랬습니다. 부모가 신앙생활 바로 하면 자식도 신앙생활 바르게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 가서는 신앙인이요 나와서는 세상 사는 것과 똑같이 생활한다면 과연 자식들이 신앙생활을 바르게 할 수 있을까요? 제가 예전에 유치부 전도사 할 때 우리 유치부 아이가 <laughs> 그랬대요. 제가 그랬어요. 예수님 안 믿으면 지옥 간다고. 그때만 이 아이가 집에 가서 자기 아빠한테 뭐라는 줄 알아요? 아빠, 아빠, 우리 전도사님이 예수님 안 믿으면 지옥 간대. 그러면 아빠도 지옥 갈 거야. 그러니까 아빠가 뭐라 했겠어요? 너 교회 가지 마 그러더라는 거예요. 네, 그래요. 절대 부모가 신앙생활 바르게 하면 자식도 그 믿음을 본받아 바른 신앙생활을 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을 친구로 사귀느냐에 따라 그의 인생이 선한 인생이 될 수가 있고 또 악한 인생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만큼 어떤 사람을 사귀느냐가 중요한 것이죠. 이와 같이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걷고 예수님과 대화하고 예수님과 가까이 사귀어 살면 우리는 누구를 닮아가는 거예요?
예수님을 닮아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3장 2절에 보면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 것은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내심이 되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 아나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이삭이 나타나면 나중에 올라오는 이삭도 처음 이삭과 같은 것 같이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으니 우리도 장차 부활하게 되며 그때 우리는 예수님과 같이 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한 미술가의 집에 방문했는데 마침 그 미술가는 집에 없었습니다. 그 미술가의 어린 딸만 있다가 혼자 손님을 영접했습니다. 그리고 그 소녀는 손님을 아버지의 화방에 모시고 들어가 아름다운 작품들을 보여주면서 이것이 우리 아버지의 아름다운 작품들입니다라고 설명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한 곳에 와서는 거칠게 선만 그려져 있는 화판을 보이면서 이것도 아빠의 그림입니다. 아저씨는 아직 그 속에 감춘 미를 볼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아빠가 이 그림을 완성하게 되는 날에는 정말 아름답고 멋있는 그림이 됩니다. 아빠는 항상 아름다운 그림만 그리거든요 라고 설명하더랍니다. 이 아이는 뭘 보고 자란 거예요? 아빠의 아름다운 그림을 보고 자랐던 것입니다. 그러기에 아무리 거친 것도 나중에는 아빠가 아름답게 만들 거라는 믿음이 있었기에 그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었던 것이죠. 우리의 인격이나 우리의 삶이 지금은 비록 아름답지 못할지라도 때로는 죄도 많이 짓고 실수하며 모난 부분과 결점도 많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장차 우리를 완성하시는 날, 우리는 만왕의 왕께 함께 아름다운 날, 이 세상 떠나는 그날 우리는 어디에 가 있을까요? 우리를 예배드신 저 천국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믿는 이유가 뭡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섬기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단 한 가지, 우리를 위해 예배드신 저 천국이 아닙니까? 언젠가는 우리는 그곳을 향해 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처럼 하나님과 신실한 친구가 되어서 천국을 소망하며 나아가는 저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입니다. 사람들은 나에게 진정한 친구 셋만 있다면 천하에 들어올 것이 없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온천을 지으신 하나님과 우리를 언제나 변함없이 사랑하시는 좋아하시는 하나님과 친구로 삼았으니 얼마나 놀라운 축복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더 신뢰하며 하나님과 끊임없이 교제를 나누며 그분을 섬겨서 하나님과의 우정을 더욱 돈독히 합시다. 참으로 이 세상의 그 누구보다 그 무엇보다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며 하나님과 친근히 살기하며 천국을 진정으로 소망을 두며 살아가는 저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아멘. 우리 찬양 한 곡 드리고.